원추리 뿌리 이야기. 술에 잠겨 십 년 이상을 지낸 것이다. 두 뿌리가 그동안 지낸 술은 어디 갔을까? 근심 걱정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약술이란 이름의 명예를 걸고 내 몸에 들어가 피를 타고 온 몸을 돌고 있다. 원추리는 망후 또는 헌초를 하여 근심을 덜어준다고 예부터 전해온다. 과연 그에 걸맞게 간밤에는 한 번 잠들어 두세 시간 이상 잔 것 같다. 원추리술 먹기 전에는 한두 시간 만에 잠에서 깨는데 꿈이 원인이다. 어린 잎을 나물로 할 때는 엄나물 또는 넘나물이라 한다. 또 원추리는 비밀을 많이 가진 식물이기도 하다. 그 이야기는 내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다.